영약 드시고. 예. 음. 봅시다. 지금 탱이 스펙이 어떻게 되지? 만 칠천. 만, 애매하네. 베스님, 탱 갑시다. 자저탱. 아니다. 음. 그냥 자주 왔다 갔다 할게요. 탱 교체 안 하고. 그 혹시 바람님은 뭐, 여기서 템 드실 거죠? 기사로 먹을 거 없죠? 일레. 기사 먹을 거 없으면 그냥 이대로 가고요. 자, 오시고, 그, 자주 이동할 거예요. 자, 자저탱이 없기 때문에. 갑시다. 그, 첫 번째, 냉저 때 밀렴님이 마츠님한테 눈속 주시고요. 냥꾸님, 베스님한테 자저 페이지 때 그 눈속 주시면 돼요. 고고, 탱커고. 밀, 오케이, 난속 들어갔고. 이거 뭐야. 어그로, 어그로, 탱, 탱, 딜하지 마요. 딜, 딜 그만, 딜 그만, 딜 그만. 잠시, 잠시 대기, 자리 잡고. 삥 났나봐요. 자, 붙으시고. 중앙에 비우세요. 중앙에 좌측 발이나 우측 발로 한 곳으로만.
아직 주문을 외울 수 없습니다. 조금 더 기다려야 합니다. 더 기다려야 합니다. 아직 주문을 외울 수 없습니다. 아직 사용할 수 없습니다.
어, 베스님은 탱할 때 최저 항상 준비하세요. 제가 그 아마 백 퍼센트 되면은 못 버틸 거예요.
기다려야 합니다. 아직 사용할 수 없습니다. 아직
자, 이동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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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딜 그만. 이동할게요.
조금 더 기다려야 합니다.
이동, 이동. 네임드 타겟 잡지 말고 눈속 주세요, 베스님한테. 자, 쫄 먼저 처리할게요. 나머지 분들은.
아직 사용할 수
자, 블러드 올리세요. 블러드 올리세요.
사용할 준비가 안 됐습니다.
음, 그냥 갑시다.
아직
베스님 조금만 더 뒤로 빼주세요. 다음부터는. 이 애매한 위치에 걸려 있으니까. 자, 자, 딜하시고.
아직 사용할 수 없습니다.
십오 퍼센트.
아직 주문을 외울 수 없습니다. 조금 더 기다려야 합니다.
좀 더 딜할게요. 블러드 켰나요? 이파 블러드 켰나요? 블러드가 없지? 그래요? 꺼졌나? 아, 켜졌구나. 자, 베스님, 노노노노. 좀 더 딜.
아직 사용할 수 없습니다.
베스님,
아직 주문
지금 최저 키세요. 베스님 최저 키세요, 지금. 좀 더 딜하다 이동할게요. 자, 이동할게요, 이제. 다 이동. 다 이동. 딜 그만. 너무 빨리 가지 마요. 딜 하지 말고. 마침 자꾸. 이거 혼자만 빡 넘어가면 안 돼요.
기다려야
자, 일단 쫄 잡고.
지금은 사용할 수 없습니다.
자, 좌측 발이나 우측 발로 뭉쳐주시고.
사용할 수 없습니다.
자, 이번에 마츠님이 최저 키고 백 퍼센트에서 최저 키고 좀 버티다 갈게요. 최대한 딜하다가.
아직 사용할 수 없습니다. 아직 주문을 외울 수 없습니다.
칠 초 전. 마츠님 지금 최저 올립시다. 최저 올리셨고, 좀만 더 딜하다 갈게요. 자, 이동합시다. 이거 이상은 못 가다. 이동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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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동. 빠르게 이동. 그냥 쭉 이동해요. 타겟 잡지 마시고, 이동, 이동. 쭉 와요, 마츠님. 눈속 주세요. 베스님한테. 최저 끝나기 전에 오세요. 탱힐. 아이고, 탱 잡아요. 최저 끝나기 전에 와야 되는데. 탱 잡아요, 일단. 자, 광 칩시다. 아, 옆집 아주님, 마츠님 전발할게요. 자, 마츠님 버프 좀 챙겨주세요. 일단 여기서 잡으면 마무리가 될지 모르겠는데, 일단 딜. 아씨, 무기를 눌러버렸네. 십 퍼.
사용할 수 없습니다.
음, 애매하긴 하네. 일단 딜 해보세요. 마무리가 될 것 같아요, 보니까. 음, 자. 자, 베스님 방벽 준비하세요. 제가 말씀드릴게요.
외울 수 없습니다.
지금 방벽 쓰시고 장신구 다 돌리세요. 있으면. 방벽. 마무리할게요. 아, 지금 주사위다. 루팅. 취소하세요. 템 취소. 여기 취소할게요. 휘장 루팅 하시고. 휘장 루팅 하시고. 자, 템 경매 다 보셨죠? 진행할게요. 바로. 필살의